신약성경 구십육 면에 있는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베드로는 밤새 조업을 마치고 나서 그물을 씻으며 뒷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계셨는데 많은 무리가 그 말씀을 들으러 나왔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나오다 보니 뒤쪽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배에 오르십니다. 호수에 배를 띄워 육지에서 조금 떨어진 채로 배에서 육지에 있는 무리를 향해 말씀을 전하셨던 것입니다. 이 밤새 조업을 마치고 아주 피곤한 베드로였기에 이 예수님이 배를 타시겠다는 부탁을 거절하기가 정말로 거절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지만 그는 예수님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듯이 자신의 장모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장모, 자신의 장모를 고쳐주신 예수님의 위에서 배를 띄우는 것, 그리고 심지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였기에 베드로는 피곤하지만 예수님을 위해 배를 띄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더 어려운 부탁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어부로 살아온 베드로에게 목수로 살아오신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명령은 아주 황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것이 그저 피곤한 문제, 이것을 넘어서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 같은 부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장모를 고쳐주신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존귀한 자로 신뢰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어떠했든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베드로는 결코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양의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다른 배에 있던 동료들에게 도움을 청하였고 그 배들에 채워질 정도로, 잠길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부에게 만선의 기쁨만큼 좋은 일이 없을 텐데 베드로는 갑자기 예수님의 무릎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영원히 함께 하자고 붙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떠나달라고, 자신은 죄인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베드로가 가득 잡힌 고기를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기로 인해서 부자가 될 자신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물고기를 잡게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았고 그 놀라운 예수님 앞에 서 있는 죄인인 자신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오 절에서는 선생님이라고 불렀지만 팔 절에서는 주여라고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부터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베드로를 예수님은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앞에 겸손하게 엎드린 베드로를 예수님은 부르셔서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부르심에 주저하지 않고 모든 것을 내어버린 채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복된 삶을 비로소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흘려 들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말씀을 듣지 않았다면 그 말씀은 바람처럼 그냥 사라져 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흘려 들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조차 예수님의 말씀에 내 입맛에 맞는 것만 선택하고 나머지는 무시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다고 불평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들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가 어부로서의 자신의 모든 경험들을 내려놓고 피곤한 육체를 핑계대지 않고 겸손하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며 예수님을 온전히 주로 모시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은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귀 기울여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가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바르게 고백하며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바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생각들은 내려놓고 그 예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예수님이 부르신 그 사명의 길을 함께 걸어갔던 베드로처럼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한결같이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눈앞에 보이는 상황과 다른 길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지라도, 우리의 계획과 다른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실지라도, 하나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